엄마 책 읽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공주와 상사뱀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저는 당나라 태종 임금의 딸 평양공주예요. 이제는 먼 옛날이 된 어느 날 한 청년이 절 사랑하게 되었어요. 청년은 제가 어디를 가든지 나타나 청혼했지요. 결혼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공주님. 한 번만 만나주세요. 그럴 때마다 정중히 거절했지만 청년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두고 보세요. 반드시 공주님과 결혼하고 말 테니까요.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었답니다. 저는 너무나 괴로워서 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아버지는 크게 화를 내시며 청년을 혼내셨지요. 감히 이 나라의 공주를 탐낸 것도 모자라 괴롭히다니. 여봐라, 저 청년이 다신 공주의 곁에 얼씬거리지 못하게 하여라. 청년은 혼줄 난 채 쫓겨나면서도 소리쳤어요. 죽음도 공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멈출 수 없습니다. 얼마 후 모두가 잠든 새벽녘 무엇인가 다리를 타고 올라오는 게 느껴졌어요. 깜짝 놀라 일어나 보니 구렁이가 제 몸을 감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름다운 나의 공주, 보고 싶었소. 드디어 함께 있을 수 있구려. 구렁이는 바로 청년의 영혼이었지요. 야! 큰 소리를 듣고 달려온 가족들과 신하들에게 구렁이가 외쳤어요. 공주는 이제 내 것이야. 혼인시켜주기 전에는 절대 떨어지지 않겠어. 신하들이 구렁이를 떼어내려 안간힘을 썼지만 돌처럼 굳어서 꿈쩍하지 않았지요.
이런 고약한 지고. 아버지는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점술가와 의사를 불러 도움을 청했어요. 하지만 어떤 방법도 소용없었지요. 그러는 동안 저는 구렁이에게 꽁꽁 감겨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한 채 점점 야위어갔답니다. 이대로 있을 수는 없어. 저는 구렁이를 데리고 나라 곳곳에 유명한 절을 찾아다니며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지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디 구렁이와 절 가엾게 여기시고 저희를 떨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나라 안에 유명한 절을 모두 돌고 이곳 신라까지 오게 된 것이에요. 청평사로 오르는 내내 신비로운 기운을 느꼈답니다. 몸은 바위를 진 듯 무겁지만 마음은 어느 때보다 가벼웠지요. 금세 지친 저는 계곡 옆에 조그만 바위굴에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했어요. 아침을 알리는 종소리에 눈을 뜨자 구렁이가 무척 배고파했어요. 공주, 배가 고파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소. 그럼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고 밥을 조금 얻어올게. 금방 올 테니 이곳에서 잠시 기다리고 있으렴. 구렁이는 잠시 고민하더니 글쎄 순순히 내려가지 뭐예요. 여태껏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는데 말이죠. 알았소. 여기까지 와서 날 두고 가진 않겠지. 휴, 어차피 쫓아올 게 아니냐? 저는 정말 오랜만에 자유를 느끼며 계곡물에서 몸과 마음을 깨끗이 씻고 청평사로 향했답니다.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오자 주지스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마침 절에서 법복을 짓고 있답니다. 공주님께서 서너 반을 거들어 주시지요. 영광입니다. 몇 반을 거들고 일어나려 했는데 어쩐지 편안한 마음이 들어 설핏 잠들어 버렸어요.
깨어나 보니 시간은 어느새 훌쩍 지났고 땅은 촉촉히 젖어 있었어요. 비가 왔었나? 기다리고 있을 구렁이 생각에 서둘러 밥을 얻고 청평사를 나섰는데 정문 앞에 구렁이가 죽어있지 뭐예요. 약속했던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자 구렁이는 저를 찾아 청평사로 향했던 거예요. 공주가 나를 떠나려 하는 것인가? 구렁이가 청평사의 정문을 넘은 그때 우르릉 쾅쾅 하늘이 무너질 듯 천둥이 치더니 세찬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정문에 마치 구렁이를 몰아내려는 듯 거센 물살이 생겼지요. 구렁이는 그 물살에 떠내려가 숨을 거둔 것이에요. 으아, 공주! 드디어, 드디어 떨어졌어. <laughs> 결국 이렇게 쓸쓸히 갈 것을 그리 지독하게 괴롭힌 게야? 저는 삼 층 석탑을 세워 부처님과 청평사에 감사 인사를 전하고 당나라로 돌아갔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부처님. 이후 청평사의 정문은 구렁이를 돌려보냈다 하여 회전문이라는 이름이 붙었지요. 제가 지냈던 바위굴과 계곡, 삼 층 석탑도 공주굴, 공주탕, 공주탑이라 불리며 보존되고 있답니다. 언젠가 우리 친구들에게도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청평사에 들러보세요. 저와 구렁이를 떼어내준 신비로운 힘이 분명 여러분을 도와줄 테니까요.